궁금러들 good morning. 궁금러들은 모닝 루틴이 어떻게 돼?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남편이랑 good morning 인사를 좀 하고 대화를 좀 잠깐 하면서 시간을 가져. 그리고 씻고 요리하고 우리 아기도 돌보고 침구 정리를 해. 환기 딱 시켜놓고 이불을 탁탁 털면서 또 베개도 팡팡 이렇게 각 잡아 놓으면 기분이 너무 좋잖아? 근데 그거 알아? 나도 기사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구를 정리하면 기관지 건강이 안 좋을 수 있대. 왜 그런지 궁금하지? 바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집먼지 진드기 때문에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바로 털지 말고 자연광으로 한번 말린 후에 정리하는 게 좋다더라고. 진드기에 대한 여러 이슈가 많은데 사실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침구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도 모르잖아. 근데 내가 엄마가 되다 보니까 이게 너무나 신경 쓰이는 거야. 그래서 진드기에 대해 좀 알아봤어. 우리가 잠잘 때 땀을 흘리기도 하고 또 알게 모르게 각질이 떨어지는데 이게 <laughs> 침구에 다 쌓인다는 거야. 근데 그걸 누가 좋아한다? 진드기가. 진드기의 사체와 배설물이 우리 피부에 닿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비염, 천식, 알러지를 유발한대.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지 않아? 그렇다고 이불을 안 덮고 잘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매일매일 이불을 세탁할 수도 없고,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. 궁금라들, 지금 내 얘기 듣고 엄청 걱정되기 시작했지. 나도 걱정돼서 알아보다가 진드기를 피할 수 있는 이불을 발견했어. 근데 이걸 나만 알 수 없잖아? 궁금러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가져왔는데, 특히 예민한 피부거나 비염 있는 궁금러들은 더 집중하라고. 따란! 바로 르올에서 나온 알러지 프리 이불이야. 이 이불 촉감, 와, 느껴져? 이거 뭐야? 마치 엄청 고급스러운 실크가 내 피부에 닿으면서 막 나를 싹 감싸는 느낌? 그 정도로 실키하고 부드러워. 근데 보통 알러지 케어 이불은 좀 뻣뻣하거나 푸석푸석하다고 들었거든. 근데 이건 워터 케어 기법으로 만들어져서 촘촘함을 유지하면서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대. 근데 진짜 너무 부드럽잖아. 약간 뭐랄까 마시멜로 같아. 탱글탱글해. 어쨌든 자, 궁금러들, 내가 너무 촉감에 예민해서 <laughs> 정말 중요한 얘기를 깜빡했네. 궁금러들, 이 이불의 핵심이 뭐지? 맞아, 진드기 피하는 거. 이불 이름도 알러지 프리잖아. 이제부터 알러지 프리 이불과 함께하면 진드기랑 미세먼지 걱정은 좀 내려놓고 편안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고?
알러지 유발자 진드기가 이 이불을 통과할 수 있는 확률이 0%래. 그걸 어떻게 하냐고? 봐봐. 들어와봐. 실과 실 사이에 틈이 보여? 안 보이지? 이거 하나도 안 보이지? 진드기보다 63배, 그리고 미세먼지보다 3배 작은 초고밀도 기공으로 만들어졌대. 근데 이렇게 촘촘하다 보니까 반려동물 키우는 궁금러들도 참 좋을 것 같아. 털이 안 박히니까. 청소할 때 편하잖아. 그리고 봐봐. 이 박음질 부분. 거기에 이렇게 꼼꼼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으니까 르올에서 이불 해지는 정도를 알아보는 검사도 했는데 모두 통과했대. 그만큼 튼튼하다는 거잖아. 궁금러들, 이불 커버는 합격? 근데 이불 하면 또 커버도 중요하지만 충전재도 중요하잖아? 이 알러지 프리 이불은 친환경 비건 소재인 충전재를 사용했대. 그리고 봐봐. 이 복원력. 손으로 꾹 눌렀는데 바로 살아나지. 진짜 포근하고 푹신푹신해. 그리고 이불이 무거우면 잠잘 때 피곤하잖아. 이불이 무겁지도 않고 두께도 적당해서 사계절 이불로 딱이지 않아? 그리고 이게 모브 베이지 컬러거든? 이 외에도 다른 컬러들이 있으니까 궁금러들 방 인테리어에 맞게 픽할 수 있어. 궁금러들 아직 만족하기엔 일러. 더 대박인 거 알려줄까? 알러지 프리 이불은 Made in Korea, 국내 제작이래. 국내 제작이라고 하면 더 안심하고 믿을 수 있잖아. 게다가 안전검사까지 철저하게 다 했대. 그래서 그런지 대한아토피협회에서도 이 알러지 프리 이불을 추천한다더라고. 아, 내가 엄마가 되니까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따지게 되더라고. 아직 좋은 점 또 하나 남아있는데 궁금하지? 알러지 프리 이불은 세탁기에 돌려도 되고 건조기 사용도 가능하대. 사실 이불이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빠는 거거든. <laughs> 그러려면 정말 세탁기에 막 집어넣고 막 돌려도 이게 막 해지지 않고 또 복원력도 좋고 또 그대로인 이불들이 정말 중요해. 지금 주부인 궁금러들 좋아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? 주부들은 알지? 아, 이불 세탁 한번 하려면 정말 큰 맘 먹고 해야 하는 거. 그만큼 일이잖아. 이거 다 뜯고 또 막 또 다시 꼬매고. 아, 근데 이게 건조기 사용까지 가능하니까 얼마나 깨끗하게 침구를 관리할 수 있겠어. 너무 편하겠지? 궁금러들, 우리가 살면서 잠을 빼놓을 수 없잖아? 그리고 잠잘 때는 이불을 빼놓을 수 없고. 우리 오늘부터 알러지 프리 이불 덮고 진드기랑 먼지에서 벗어나는 거 어때? 그럼 더 꿀잠 잘 수 있을걸?